엄마가 해준 맛이야?
막 해준 그 맛이네.
짭조름하니 개운하지?
신선하고 깔끔하네.
조미료 설탕 안 넣고.
맛있네.
고구마 순이 다 삶아졌어요. 순이 다 삶아지면은 툭 끊어집니다. 이렇게 다 삶아진 고구마 순 깨끗이 씻어서 담궜다 채 건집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밖에 없는 광주에서 내 동생이 와요. 그래서 급하게 병어를 사러 시장에 갔습니다. 싱싱한 병어를 넣고 고구마순 삶았어요. 전라도식으로 병어 조림을 해보려고 합니다. 병어 조림에 들어가는 재료는 생물 병어입니다. 3마리. 고구마순은 삶았는데 이렇게 길게 그대로 할 거예요. 조림해서 척척 밥에 올려 먹으면 아주 맛있죠. 홍고추, 양파, 대파, 고춧가루, 마늘, 양념청에 생강, 청양고추, 대파줄기, 마늘 넣고 설탕, 조미료 대신 사용할 거고요. 멸치액젓, 홍게간장입니다. 야채 육수 500ml입니다. 홍고추 썰었고요. 양파는 듬성듬성 썹니다. 대파도 듬성듬성 썹니다. 병어 깨끗이 씻어서 내장 빼고 앞뒤로 칼질을 했습니다. 양념이 들어가면 아주 맛있죠? 육수 500ml에 고춧가루 3스푼입니다. 마늘 1스푼입니다. 홍게간장 3스푼입니다. 멸치액젓 3스푼입니다. 생강, 마늘, 대파, 줄기, 청양고추, 양념청입니다. 양념을 합니다. 고구마순을 바닥에 깔고요. 병어를 위에 올리고요. 양념을 붓습니다. 부족한 양념은 추가하겠습니다. 자, 불 켜고요. 뚜껑 덮고 절임을 합니다. 병어 조림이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양파 넣고 끓여줍니다. 고춧가루를 위에다 살살 뿌려줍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짭조름한 전라도 맛입니다. 대파 넣고요.
홍고추도 넣고요. 병어조림이 다 됐습니다. 간을 봅니다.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병어조림이 완성입니다. 내 동생이 오면 아주 맛있게 먹겠네요. 동생이 왔어.
와, 이렇게 와.
와, 승훈이가 오랜만에 새벽 이렇게 오는데 맛있는 거 해놨다? 뭘 해놨을까?
감사합니다.
아, 뭐
이건 무슨 조림이야?
이거 생선.
그러니까 선생님.
그래, 병어조림이야. 근데 전라도식으로 했다?
와, 와, 우와, 와, 와, 내가 좋아하는 고사리다.
우와, 와, 그래. 아니, 고사리가 아니라 고구마순이네.
고사리하고 비슷하게 생겼다.
와, 뭔 소리야.
이거 우리 엄마가 이거 평소에 이런 거 잘해줬는데.
아니, 평상시에 우리가 조림에 전라도에서는 고구마순을 넣잖아.
우와, 우와, 너도 한번, 어.
아, 고구마순 조림에 이렇게 길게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
우와. 기분 진짜 오늘 아침 완전 포식인데, 승훈이 생일도 내일인데.
아, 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승훈이 병어 한 마리 줘.
와, 한 마리나?
우리 세 마리 샀거든.
와, 푸짐푸짐.
우와. 푸짐, 우리 승훈이 거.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승훈아, 오랜만에 먹어보는 병어조림이거든.
이말미. 우와,
우와, 승훈이가 아주 기분이 좋다.
와.
할머니가 병어조림 했지?
나도 한 마리, 나도 한 마리.
동생도 한 마리. 동생도 한 마리 고구마 순하고 먹어봐.
와우.
오랜만에 전라도식이야.
와.
밖에 없는데 동생이 전라도에서 오는데 제가 미역도 이렇게 데쳐서 천혜향과 함께 놨습니다.
와.
동생 먹어보게나.
와. 초장에다 찍어서.
그래, 초고추장 찍어서.
승훈아, 이거 한번 먹어봐. 승훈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
병어 생선.
응?
우와, 입 좀 봐, 입 좀 봐. 병어 먹는 저 입 좀 봐. 우와. <laughs> 엄마가 해준 맛이야?
막 해준 그 맛이네. 와, 신선하고 아주 개운하지.
짭조름하니 개운하지? 개운하지.
아무것도 조미료가 안 들어가고 깔끔하네.
개운하지. 조미료 설탕 안 넣고. 이?
이게 맞나 브러이.
와.
엄마가 해준 맛이란게.
그래,
우리 언니가 지금 우리 엄마의 음식을 그대로 전수받아갖고 이렇게 고마워 언니야.
오랜만에 엄마의 맛을 느껴봐.
언니.
이거는 동생 온다고 엄마 솜씨로 지금 생채해놨거든.
이건 고사리다.
이건 고사리나물. 형제가 온다니까 굉장히 반가웠어요. 소박한 밥상을 차렸습니다.
고사리 맛있다.
고사리 맛있어? 오, 오늘의 메뉴는 고사리가 아니라 병어조림인데.
병어야.
아이고, 내 동생이 맛있게 먹으니까 좋네.
고마워.
그거,
배 터지겠다.
한 사람만 먹으면 배 터지겠다.
네. 잘 한번 먹어봐.
우리 식구 잘 먹겠습니다.
형제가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좋을 수가
잠깐만요.
이거 아니,
고기랑 나눠 먹어야 돼.
없네요. 그래, 찰밥이다.
와, 깜박까지. 아.
승훈아, 오랜만에 맨날 밖에서 사 먹는 밥하고 할머니가 이렇게 손수 해준 밥맛하고 어때?
맛있어? 맛있지? 찰밥 맛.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겠어. 그치?
그래?
그치, 그치.
<laughs> 찰밥 지금 금방 했어.
아, 진짜 찰밥이 완전히 단맛이 난다, 단맛이.
줬어? 밖에서 사 먹기만 하다가 자연식으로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때?
맛있다. 응. 우와. 너무 맛있대.
동생 맛있지?
완전.
그래. 동생이 온다니까 어제부터 고구마순 담그고 밥 뭐 많이 줬다고 난리더니 다 먹겠다 그러네.
와, 이 밥을 다 먹을 수 있겠다.
그래요. 우리 이렇게 형제가 만나니까 굉장히 행복합니다. 승훈아 많이 먹어라.
어. 네.
그래, 그래. 아이고, 행복해요.
이 눈이 아주 완전히 커지네. 어.
우와.
할머니 최고.
할머니가 한 음식 맛있지?
네.
순 올리고,
얹혀서 병어도 있을까?
올리고. 승훈아, 이게 천연의 맛입니다. 우와. <laughs> 가족이라는 게 먹는 데서 사랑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 아, 이렇게 사랑이 생겨요.
우와.